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쳐!
괜찮은 건가? 승리의 함성을 높여라. 단결! 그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일제소탕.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은 건가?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저 단결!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건 어떠냐?
내가 끝내겠어!
완료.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단결! 돌격! 완료. 확인.
일제소탕 삭제합니다.
내가 끝내겠어! 이건 어떠냐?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단결! 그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완료. 괜찮은 건가? 승리의 함성을 높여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조심하세요. 일제소탕
내가 끝내겠어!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한 놈도 안
돌격! 제가 도와드릴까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일제소탕 삭제합니다.
괜찮은 건가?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경솔한 행동의 대가를 치르시죠.
돌격! 갑니다. 이건 어떠냐? 내가 끝내겠어! 이건 어떠냐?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단결! 그 누구도 희생시키지 않겠어요. 완료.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이렇게요? 일제소탕.
어? 내가 끝내겠어! 이건 어떠냐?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나한테 감사하도록 해. 예전처럼 말이야.
준비. 소인이 지키겠어!
여기 여기!
지금이요!
지금 갈게. 에이!
귀를 기울여봐요. 천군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존명.
지금 갈게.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예! 예! Thank you!
존명.
예!
우리팀의 악기.
존명.
어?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알겠소.
이제부터 지금 갈게. 예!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이제부터 샷! 지금 갈게.
존명.
예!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준비.
천군만마의 기세를.
존명.
천군만마의 기세를.
지금이요. 준비. 소인이 지키겠소.
여기 여기!
존명.
지금 갈게. 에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예, 예. 지금 갈게.
알겠어.
예. 산산조각 나라.
눕히면 악기.
알겠어.
예.
눕히면 악기.
존명. 나를 따르라. 소인이 지키겠어.
여기 여기.
지금이요.
지금 갈게.
연주를 시작합니다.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지금이요.
별거 아니죠.
예. 다들 지금 갈게. 예. 다들 응원해줘.
존명.
예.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눕히면 악기.
알겠어. 준비. 지금이요.
여기 여기.
알겠어.
지금 갈게. 예.
나름 성과
진정해주세요. 눕히면 악기.
알겠어.
예. 다들 예.
알겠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눕히면 악기.
알겠어.
<laughs> 새로운 발명품을 시험해봐야겠어.
알겠어.
다들 예! 이제부터 산산조각 나라! 에이! <laughs>
존명.
지금 갈게. 지금 갈게.
나를 따르라.
산산조각 나라! 에이!
지금이요. 준비.
장군 만마의 기세를.
알겠어.
지금 갈게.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눕히면 악기.
지금이요.
예! 어?
준비. 지금이요.
어? 여기 여기.
존명.
지금 갈게. 에이! 예!
정신을 집중해서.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장군 만마의 기세.
존명.
지금 갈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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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에이! 다들 응원해줘.
알겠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눕히면 악기.
알겠어.
빼어난 전술이었습니다. 승전 축하곡을 연주해드릴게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저기
분부만 하시죠.
꼼짝 마. 명령.
오물을 소독합니다.
저기 모두를 위해? 왜? 명령.
작전 수행 중.
보너스? 넌 내 거야.
한 놈도 안 놓쳐!
꼼짝 마.
알겠습니다.
꼼짝 마.
작전 수행 중.
배치 완료. 사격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작전 수행 중. 차 한잔 어떠신지요?
왜? 명령.
작전 수행 중.
자기 몸은 스스로 지켜야지. 꼼짝 마. 명령.
내가 끝내겠어!
말해봐. 명령.
알겠습니다.
돈 벌기 참.
언제든 괜찮습니다. 메이드 공중입니다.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저기 꼼짝 마.
알겠습니다.
명령.
꼼짝 마. 명령을 내가 끝내겠어. 모두를 위해.
별거 아니.
언제든 괜찮습니다.
꼼짝 마. 명령.
대청소 시간입니다.
네? 명령.
작전 수행 중.
돈 벌기 참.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꼼짝 마.
작전 수행 중.
내가 끝내겠어. 꼼짝 마.
기꺼이.
명령.
별거 아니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차 한 잔 어떠신지요?
왜? 명령.
작전 수행 중. 돈 벌기 참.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한 놈도 안 놓쳐.
꼼짝 마. 명령. 말해봐. 명령.
기꺼이. 돈 벌기 작전 수행 중.
참.
명을 받듭니다. 주인님.
별거 아니죠.
네. 꼼짝 마.
기꺼이.
배치 완료. 사격.
별거 아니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꼼짝 마. 명령.
내가 끝내겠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언제든 괜찮습니다.
꼼짝 마. 명령.
오물을 소독합니다.
네? 네. 꼼짝 마.
알겠습니다.
명령.
별거 아니죠.
네. 명령.
기꺼이.
보너스?
별거 아니죠.
넌 내 거야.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내가 끝내겠어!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승리보다도 여러분 모두가 무사히 복귀하게 되어 정말 기쁘네요.